멱곡동에 위치한 토지로 주인분 사정상 급매로 다시 올려드리니 참고해서 결정에 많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존 가격에서 1억을 대폭 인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주에서 중개업과 경매 매수 신청 대리업을 하는 유성공인중개사 유성철입니다. 오늘은 여주시 멱곡동에 위치한 일반 토지 중개 물건을 소개해드립니다. 토지 면적은 3088제곱미터, 약 934평, 지목 전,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 산업유통형, 건폐율 50%, 용적률 125%입니다. 2차선 대로변 길게 접한 토지면서 폭이 넓어 향후 공장, 창고, 기타 근생시설 등을 건축하셔도 매우 좋은 입지라고 판단됩니다. 영동고속도로 여주 IC에서 5분 정도 이내 거리에 위치하여 고속도로와의 접근성도 좋고 주변으로는 현재 마을과 전원주택단지, 공장, 창고, 전답, 임야 등이 함께 혼재되어 있습니다. 본 토지 지목 및 현황은 농지 전이므로 소유권 이전 등기 시 농취증 발급은 필수이며 계획관리지역으로 다양한 용도 변경을 통하여 여러 행위와 건축이 가능하므로 개발 목적이나 귀촌을 생각하면서 농사도 짓고 다양한 삶을 계획하고 계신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좀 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현장 안내를 통하여 더욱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또한 본인의 부동산 관련 처분이나 기타 다른 경매 사건도 문의하시면 언제나 최고 최선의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적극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현장 사진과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과 물건으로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지금까지 여주 알짜부동산 유성공인중개사 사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주시 멱곡동에 위치한 지목 전인 농지에 대하여 개략적인 위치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고속도로는 영동고속도로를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영동고속도로 여주 IC에서 내려오시면은 바로 5분 이내에 본 물건지에 도착하실 수 있고요. 또한 이 물건지에서도 여주 시내로 가시면은 여주 시내권에 있는 인프라를 모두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 시내권도 10분 정도면 다 도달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마트라든가 터미널, 그 다음에 여주역, 최근에 이제 여주역이 이제 이 전철을 이용해서 서울로 이제 출퇴근하시는 분도 많고요. 서울에서 이제 여주로 관광을 오시는 분도 많습니다. 최근에는 이 신륵사 인근에 여주 출렁다리가 개통에 대해서 또한 많은 관광객들도 찾고 계십니다. 볼거리, 먹을거리가 많은 여주라고 생각됩니다. 참고해서 결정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장 사진입니다. 도로변에서 이제 들어가는 입구 모습이고요. 입구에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경계 쪽으로 유실수들을 많이 심어 놓으셨습니다. 이거는 밭에 이제 깨를 심어 놓으신 것 같고요. 고구마 밭하고 뭐 참외밭, 수박밭, 작물이 뭐 30여 가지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오이가 달려있는 사진이고요. 요거는 이제 파를 심어 놓으신 거고요. 이거는 이제 고추가 이제 심어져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는 방울토마토, 앵두 이런 게 이제 있는 거고요. 네, 토마토도 있고요. 현장 촬영 모습입니다. 지금 대로변에서 바로 입구로, 본 물건지 입구로 들어가는 문을 이렇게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여기는 이제 국어가 이제 있고요. 입구에 이제 들어가시면 바닥에 포장을 해 놓으셨습니다. 전체적인 입구를 한번 빙 둘러보겠습니다. 경계 쪽으로는 이렇게 담이 좀 설치되어 있고요. 들어가시면 바로 이제 하우스가 보입니다. 그리고 우측으로는 이제 여러 가지 작물을 많이 심어 놓으셨고요. 하우스 쪽으로 가서 이제 본 물건지 이제 경계를 통해서 쭉 걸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나무를 많이 심어 놓으셨어요. 나무에는 이제 포도나무, 사과나무, 대추나무, 기타 등등 이제 많이 심어 놓으셨고요. 저기 이제 사과가 달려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저기가 끝까지 이제 밭이 이제 갖고 계시는 거고, 다시 한번 이쪽으로 나와 보겠습니다. 이쪽 하우스 뒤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원두막식으로 이렇게 바닥에서 이제 씻고 뭐 절이고 뭐 이렇게 음식을 할 수 있는 이제 작물을 가지고 와서 씻는 그런, 외부에서 씻는 그런 곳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수도는 이제 지하수 관정을 통해서 지하수를 이용하고 계시고요. 이쪽은 이제 꽃을 많이 가꾸신 것 같습니다. 지금 저쪽 창고가 두 개 보이는데 하나는 뭐 이제 화장실로 간이 화장실로 보시면 되고요. 하나는 이제 물품 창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밭 농지가 한 900평 이상 되기 때문에 다양한 밭작물을 재배하고 계십니다. 지금 깨를 심어 놓으신 것 같은데 깨가 맞는 것 같습니다. 저거는 이제 나무가 이제 산세베리아 같은 그런 품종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경계 쪽으로는 이렇게 담이 어느 정도 이렇게 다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현장 촬영 모습 보고 계십니다. 이쪽으로는 이제 도로가 쪽인데 뭐 바닥에 보니까 호박도 보이고요. 뭐 참외, 옥수수, 콩, 고구마는 기본적으로 보이고요. 뭐 땅콩도 기본적으로 하시고 계시고요. 수박도 이렇게 재배를 하고 계십니다.
부부가 두 분이 하시는데 엄청 부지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현장 촬영 모습 보여드렸고요. 현장 촬영 모습 보시고 결정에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